안녕하세요. 여행로망스 채널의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2025년 이천 백사 산수유꽃 축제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축제는 봄의 향연을 만끽할 수 있는 대표적인 행사로 특히 60대 이상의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1. 축제 일정 및 장소. 2025년 이천 백사 산수유꽃 축제는 3월 29일 토부터 3월 31일월까지 개최됩니다. 장소는 경기도 이천시 백사면 도립리 일대의 산수유 마을로 매년 아름다운 산수유꽃이 만개하는 곳으로 유명합니다. 2. 교통편 및 셔틀버스. 자가용 이용 시 이천시 백사면 도립리 산수유 마을을 내비게이션에 입력하시면 됩니다. 축제 기간 동안 임시 주차장이 마련될 예정이며 주차장에서 행사장까지 셔틀버스가 운행될 계획입니다. 대중교통 이용 시 이천 시외버스 터미널 또는 이천역 경강선에서 하차하신 후 축제장으로 가는 셔틀버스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셔틀버스 운행 시간 3월 28일 금 20분 간격으로 오전 10시 오후 6시, 3월 29토 31일 15분 간격으로 오전 9시 오후 6시. 셔틀버스 노선도 이천시청 이천역 이천터미널 선경 APT 이마트를 경유해서 점촌 조읍 한솔 APT 백사중학교 산수유꽃 축제장에 도착합니다. 3. 주요 프로그램. 축제 기간 동안 다양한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개막식 및 축하 공연. 첫날인 3월 29일 오전 10시에 개막식이 열리며 이어서 축하 공연이 진행됩니다. 산수유 꽃길 걷기. 마을 주변에 조성된 산수유 꽃길을 따라 걷는 프로그램으로 자연의 아름다움을 만끽하실 수 있습니다. 전통 문화 체험, 한지 공예, 다도 체험 등 한국의 전통 문화를 직접 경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 농특산물 장터. 이천의 신선한 농산물과 특산품을 구매하실 수 있는 장터가 열립니다. 4. 초대 가수 공연. 축제 기간 동안 다양한 가수들의 공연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현재 초대 가수는 서지호, 김양담비 공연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초대 가수 주아의 공연도 기대됩니다. 남자 초대 가수는 박세욱이 출격을 기다리고 있어요. 5. 포토존. 산수유꽃을 배경으로 아름다운 사진을 남길 수 있는 포토존이 여러 곳에 마련됩니다. 특히 산수유 나무 아래에 설치된 전통 가옥 모형과 꽃터널은 인기 있는 촬영 장소입니다. 이천 백사 산수유꽃 축제는 봄의 정취를 만끽하며 다양한 체험을 즐길 수 있는 행사입니다. 가족, 친구들과 함께 방문하셔서 소중한 추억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공식 홈페이지를 참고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